그 다음에 저희가 그 제가 요거는 오십오 년 된 그 나름대로 베스트셀러고 스페인 대학에 이제는 활용되고 있는 건데 종이 롤러코스터를 기관들에서 많이 사먹었어요. 근데 나중에 아, 나중에 거기서
창의교구재 순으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드론 판매업체인 하이드론 황금택 대표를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귀하신 분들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작년에도 드론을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는 아무 소개 없이 저희가 납품만 진행을 해드려서 조금 문제가 아마 어려우신 게 있었을 거예요. 왜 이걸 써야 되는지, 어디에 써야 되는지도 모르고 사신 분들도 있으실 수도 있어요. 드론이고요. 자, 이륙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자동으로 이륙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오른손만 움직여주시면 돼요. 오른손만. 오른손만. 높이는 이 정도 고정이 되는 거예요. 자, 혹시 드론 이거 한번 날려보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조종기 한번 지어드릴게요. 한번 해보실 분? 해보신 분 없으세요? 어, 선생님 잠깐 나와서 한번 해주시겠어요? 맨 뒤에 선생님. 한번 나와주세요. 네. 빠르게 한번 조종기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빨리빨리 한 번씩 만져보고 가셔야 돼요. 네. 이쪽으로 올라와주세요. 네. 오른손만 움직이시면 됩니다. 오른손만. 네. 지금 처음 조종하시는 걸 보고 계세요. 자, 이게 뭐냐면은 초보자한테도 이렇게 쉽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 드론을 멈추고 싶으시면은 손으로 잡아서 뒤집으셔도 돼요. 네, 착륙 버튼 누르면은 이렇게, 네. 아, 뚝 떨어뜨리는 강제 착륙을 지금 하신 거예요. 네. 자, 요 모델은 오른손, 왼손을, 양손을 다 움직여줘야 되는데 왼손이 높이 고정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왼손을 좀이라도 안 움직여주고 있으면은 왼손을 한번 움직이지 말아보세요. 이렇게 지가 떨어져요. 그리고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지멋대로죠? 근데 요게 내 맘대로 조종을 할 수 있어요. 손이 익으면은.
자, 사장님 죄송한데 한 번만 더. 자, 이번에는 왼손과 오른손을 다 움직여 주셔야 돼요. 네, 네. 놀라지 마세요. 원래 드론은 원래 이런 아이예요. 네, 네, 이럴 때는 네. 원래 이런 아이예요. 네. 네, 요건 낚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낚시. 낚시할 때 천천히, 네, 그렇죠. 어우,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잘하고 계세요. 네. 자, 뒤로, 뒤로. 처음 날린 거 말고 다, 두 번째 거 다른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높이 조절하는 게 제일 불편한 거죠.
네.
적응이 안 돼 있으니까.
혹시 둘 중에 구매하신다면 어떤 걸 구매하실 생각이세요?
음, 일단 제일 쉬운 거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어려운 실내에서만 비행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야외에 나가서 비행을 하시면은 야외에서는 바람 타고 날아가 버려요. 네. 그래서 원래 최대 거리는 백오십 미터까지 설정을 해놨어요. 근데 백오십 미터 위로는 아파트 이십 층 정도, 오십 미터 정도. 근데 그 정도 올라가면은 바람 타고 날아가 버리는 드론을 가장 오래 하신 관장님이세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특별히 한번 모셨고요. 실제로 대회도 저희랑 주최를 매년 하셨어요. 아닙니다. 주최도 하시고 드론 날리는 것도 많이 잘 하세요. 네. 자, 선수들의 꿈과 희망을 주시던 관장님입니다. 네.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대신 자동차 핸들하고 똑같아요. 천천히 돌려줘야 돼요. 천천히. 핸들 꺾듯이 세게 꺾으면은 드론도 세게 꺾여요. 네. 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네. 오른손만 조금씩 움직이시면 돼요. 네. 회전돼요. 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네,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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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중에 이제 저희가 그 뒤에서 보실 때 제가 셀프 한 네 가지 종류를 전부 다 이렇게 담아놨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안에 있는 자료들도 일부러 다 다시 이제 다 배달하셔가지고 보시고요. 어, 오늘, 오늘 보신 거 한번 직접 만들어 보시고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하셔보세요.